이건 충북 괴산의 한 산골학교 졸업앨범입니다. 겉표지에 졸업생의 얼굴이 있고 펼쳐보면 안엔 이런 사진들이. 졸업앨범이 아니라 개인 화보집 수준입니다. 졸업생들에게 세상 하나뿐인 졸업앨범을 선물해주는 이 학교는 바로 송면중학교. 졸업생이 얼마 안 돼서 처음엔 졸업앨범을 제작해줄 업체를 찾기도 힘들었답니다. 그래도 졸업앨범만큼은 꼭 만들어줘야겠다고 생각한 이 학교의 한 선생님이 직접 졸업앨범을 제작하기 시작합니다. 20여일간 구슬땀을 흘리며 편집 작업을 했고 제본만 업체에 맡겼습니다. 이 학교 사진 동아리 세상 바라보기 학생들도 사진은 자기들이 찍겠다며 도왔습니다. 사진 실력이 프로에 뒤지지 않을 정도로 뛰어나네요. 이런 이야기를 전해들은 동문회에서 후배들 졸업앨범은 우리가 책임진다며 제작비 전액을 지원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100쪽이 넘는 예술작품 같은 맞춤형 개인 졸업앨범이 만들어진 겁니다. 앨범엔 입학부터 졸업까지 학교에서 있었던 일들이 파노라마처럼 이어집니다. 친구들과 함께한 현장학습과 창의활동, 수학여행의 추억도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앨범 중간엔 30년 후에 나에게 쓴 편지도 들어있습니다. 어떤 학생은 여기에 내가 공부 열심히 해서 기초 다져놓을 테니 원하는 대학 가고 효도해라 라고 적었고, 또 다른 학생은 난 지금 게임만 하지만 넌 나처럼 되지 말아줘 라고 약간은 장난스럽게 적기도 했습니다. 송면중학교는 최근 마을 전기문 쓰기 모음집 여기 우리 꽃을 발간하기도 했습니다. 2017년부터 펼쳐온 위대한 평민 프로젝트의 결과물인데, 위대한 평민 프로젝트는 위인전에 나오는 사람만 훌륭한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서 소박하지만 열심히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위대하다는 관점으로 우리 주변 평범한 이들의 삶을 깊이 있게 들여다보고 나누는 활동입니다. 전교생 21명이 마을 할머니나 할아버지, 자신의 아버지나 어머니 등을 찾아뵙고 그분들이 들려주신 삶의 이야기를 기록한 책이 바로 여기 우리 꽃인 것이죠. 자신의 엄마를 인터뷰한 김하연 학생은 이렇게 적었습니다. 엄마는 자신의 삶이 그리 대단하지 않다고 생각하며 말을 하신 것 같았지만 내 머릿속에 하나하나 기억 남을 만큼 소중하고 위대한 삶이었다고 생각한다고 말이죠. 이 활동을 지도한 김명희 선생님은 이렇게 적었습니다. 소리쳐 외치고 싶다. 여기 우리 송면 아이들이 이렇게 이쁘게 크고 있어요. 얘들아, 너희들이 이 땅의 꽃이야. 전 지금 이 영상을 만들면서 울고 있습니다. 이 학교 학생들의 마음은 왠지 참 따뜻할 것 같네요. 요즘 뉴스를 보면 세상은 점점 더 각박해지는 것 같지만 우리 주변엔 아직 따뜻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힘들고 지칠 때 아직 살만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작은 영웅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